반갑습니다. 물맷돌입니다. 오늘도 고향교회를 찾아서 떠납니다. 오늘 찾아가는 교회는 경북 문경시 산북면에 소재하고 있는 이곡교회입니다. 천구백오십오 년 삼월 이십일에 문경교회에 다니던 정운례 집사님이 이곡으로 이사 오시면서 개척된 교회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정운례 집사님 인도하에 다수의 성도들이 모여서 많은 이들을 전도하여 예배드림으로 이곡교회가 시작된 그런 교회입니다. 어렵게 교회터를 마련하여 지금에 이르고 있는 이곡교회, 그 어려운 중에도 매년 새로운 성도들이 등록하고 있다는 반가운 소식을 듣고 갑니다. 그 이곡교회의 형편이 어떤지, 어떻게 운영 유지되고 있는지 영상을 통하여 남겨보고자 합니다. 어려운 농촌교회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특별히 이곡교회를 위하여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넓은 황금들녘 너머에 이곡교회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가을 바람에 벼이삭을 흔들며 풍년을 자랑하는 듯 합니다. 아름다운 예배당이 야트막한 산 아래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교회 앞으로 넓은 황금들녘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무척 넓은 들녘입니다. 들녘 주변으로 마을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교회 담장에 벽화가 그려져 있습니다. 엠마 도장골길 육십칠에 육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귀한 종탑도 자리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사용 중인 종탑입니다. 마당에서 바라본 교회입니다. 공사관과 예배당, 사택순입니다. 전면의 예배당이 아름답습니다. 멋진 비석과 교단 마크에 개축일자가 보입니다.
예배당 외부를 살펴봅니다. 예배당과 사택 사이에 통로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외부 화장실로 다니는 통로입니다. 예배당 뒤편에 마련되어 있는 외부 화장실입니다. 외부에서 바라본 예배당 외벽의 상부 모습입니다. 칼라 강판으로 마감한 예배당 뒷면 벽체의 모습입니다. 전면에서 바라본 예배당의 모습입니다. 경사로도 있습니다. 예배당 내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붕어빵 기계도 자리하고 있습니다. 신발장과 예쁜 화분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멋진 화분입니다. 예배당으로 들어가 봅니다. 경건해지는 순간입니다. 멋진 예배당의 모습입니다. 전면에서 십자가를 바라봅니다. 예배당 앞부분의 모습을 살펴봅니다. 심플한 강단입니다. 강단의 높이가 결코 낮지 않은 모습입니다. 현수막이 게시되어 있는 강단입니다. 강단 크기에 비해 모던한 모습입니다. 십자가 아래에 강대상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정갈한 강단 의자입니다. 강대상에서 바라본 예배당입니다. 이 자리가 거룩한 성도들로 가득 채워지길 소망합니다. 등받이 쿠션이 있는 장의자입니다. 예배당을 삼백육십 도 돌면서 살펴봅니다. 벽면을 원목으로 마감하여 포근한 느낌입니다. 어두운 톤의 원목이라 더 안정감이 듭니다. 다양한 말씀 현수막으로 신앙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천정도 삼백육십 도 돌면서 살펴봅니다. 무척 높은 천정의 예배당입니다. 천정 마감재가 독특합니다. 엘이디 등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농촌교회에서 친숙한 지정석의 흔적이 많이 보입니다.
코너에 마련된 서기석도 있습니다. 이곡교회 주보를 살펴봅니다. 온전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예배당 입구의 모습을 살펴봅니다. 교회 소식 게시판입니다. 새신자 소식이 놀라울 뿐입니다. 선교 봉사관을 살펴봅니다. 컨테이너 구조로 건축하였습니다. 식당으로 이용 중입니다. 벽면에는 각종 소식이나 사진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교회 식당 공사 기록 사진도 전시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의 사진을 아름답게 전시하고 있습니다. 정감이 넘치는 행복한 모습의 사진들입니다. 역대 장로님들입니다. 멋진 한지공의 작품들입니다. 성도들의 모습이 담긴 귀한 사진들입니다. 한 장 한 장 종이 액자에 넣어 게시하는 센스도 돋보입니다. 이런 정성이야말로 성도들을 잘 섬기고 있는 방증입니다. 주방도 살펴봅니다. 장판이 깔려있는 깔끔한 주방입니다. 잘 관리되고 있는 주방의 모습입니다. 실내에 화장실을 마련하여 편리하게 사용하게 하였습니다. 이곡교회를 뒤로하고 되돌아 나오는 길, 어려운 농촌 목회임에도 불구하고 열심으로 전도하여 매년 새로 새신자가 등록하는 이곡교회, 놀라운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목사님과 사모님의 열정 넘치는 목회를 통해 농촌 교회의 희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이곡교회가 그리스도의 복음 사역을 온전히 잘 감당함으로 칭찬받는 이곡교회 되길 소망합니다. 고향교회를 찾아서 이곡교회 편이었습니다. 평안하세요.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이곡교회에 담임하고 있는 어연수 목사입니다. 우리 교회는 오십오 년 삼월 이십일 날 개척해서 지금까지 칠십여 년 동안 우여곡절도 많이 있었지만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 속에 오늘에 이르고 계속 말세의 영혼 구원을 위해서 전심전력하고 있고 매년 사 내지 오 명이 매년 노인들이 들어오고 있어서 참 행복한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이곡교회가 여기 위치가 여기가 아니고 다른 데 있었지만 주민들이 워낙에 반대했고 반대하는 가운데서도 교인들의 신앙이 뜨거웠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여기에 정착을 하게 됐고, 이곡교회는 특별히 농촌교회지만 자립할 수는 없는 상황에서도 출신 그러한, 어, 장로님들, 이 교회 권사님들이 우리 교회를 많이 일 년에 계속 달달이 후원하는 그 후원금으로 교회가 운영되기 때문에 참 그런 것이 아름답다 생각이 됩니다. 지금도 여전히 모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관심도 가져주시고, 그렇다고 해서 모교회에 대해서 어떤 간섭이나 그런 것이 없고 오직 목회가 편하게 할 수 있도록 그런 것이 우리 교회의 자랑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우리 이곡교회를 중심에서 오 개 마을이 펼쳐져 있지만 전부 다들 저 무속이 가능하고 지금도 동제를 지내는 곳이 곳곳마다 마을마다 있습니다. 정월 대보름 날 전에 가보면, 어, 줄 치는다 할까요? 그런 제사도 지내고 줄도 치고 그런 상황에서 참 복음이 전도된다는 것은 참 어려운 그런 상황인데, 그래도 뭐 하나님께서 도우시기 때문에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거지, 하나님의 은혜 없으면 정말 여기는 뭐 절, 불교의 영향이 상당히 강하고, 특히 이 지역의 사람들의 사고는 무속의 그런 신앙이, 미신적인 사모니즘 신앙이 강하기 때문에 우리 교회 입구에 그 성문이라고 하는 그런, 어, 산모퉁이에 그런 것이 있는데, 그걸 깎으면 도로가 편해질 것 같은데도 사람들이 미신 때문에 전부 다 반대하기 때문에 지금 내지 못하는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주변이 참 무속인들이 강하고 주변 상황도 그렇습니다.
제가 이 년 전에 여기, 아니 삼 년 전에 여기 왔는데 그때는 참 힘들었습니다. 이 년 동안 참 힘든 게 뭐 행정서류라든지 교인들도 어떤 자립심 그런 거보다는 그냥 얻어먹기 식의 그런 거였기 때문에 참 어떤 외부의 보조는 있지만 그런 것이 참 힘들었고, 교인들도 전도라고 하는 의식 그런 것도 미지수고 내 신앙만 잘 지키면 된다는 그런 신앙인들이었는데 이 년 동안 그런 것을 참 교육도 하고 홍보도 하고 그런데도 여전히 뭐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박한 교인들이기 때문에 목사가 지시하고 가르치고 그러면 잘 따라오기 때문에 그런 것이 좀 강점이라고 할 수 있고, 참 오기 올 때까지는 그래도 교인이 뭐 한 이십 명 정도, 이십, 삼십 명 불과도 안, 안 됐습니다. 그런데 매년 하나님이 오 명 그리고 막 어쩔 땐 육 명 막 이런 식으로 보내주시니까 뭐 지금에 이르기까지 그렇게 점점 계속 나가고, 저도 계속 어, 설교 때마다 영혼 구원이 우리의 목적이고 또 말세에 할 일이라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점에서 많이 교인들이 변화가 자그마치 일어나고 있습니다. 예. 아, 저는 그 장신대에서 박사학위까지 받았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까지 계속 사이즈가 있는 교회만 다녔는데 여긴 목회로 보면 참 최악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처음에 이 년 동안 참 울기도 많이 어려웠는데 내가 이렇게 모든 면에서 갖춰져 있는데 내가 여기서 고생해야 되느냐 그랬는데 뭐 나중에 이제 주님의 뜻을 발견하고 그곳이 어디든 뭐 내가 있는 곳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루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뭐 물질적으로는 좀 풍족하지 못하지만 매년 교인들이 그래도 사오 명씩 들어온다는 그 영혼 구원의 보람을 느끼고 긍지를 느끼기 때문에 이곳이 뭐 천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도시 가서 목회도 해봤지만 뭐 여기는 뭐 천국이 아닙니다. 주님이 빈들에도 역사하니까 뭐 많은 영혼들이 돌아온 것처럼 뭐 어디서나 주님이 함께 하시면 그것이 행복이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예, 내가 생각하는 목회 농촌교회라면 대부분 사고들이 부정적인 사고가 지배적이고 특별히 물질적인 그러한 영향력에 의해서 참 힘들어가고 있는 농촌 현실이지만, 한다 할 수 있다면 농촌교회도 어떤 자립을 위한 자체적인 그런 도시와 농촌의 어떤 도농 간의 그런 직거래 사업이라든지 아니면 출신 목회자들, 출신 교우들이 모교회를 생각하고 매년 그래도 매달 선교비를 후원하는 그 자체가 농촌교회로서의 참 자립할 수 있는 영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농촌교회 특별히 재정적인 것만 해결된다면 뭐 문제 없는데 재정의 문제가 가장 심각하기 때문에 어떤 자체적으로 자립에 대한 어떤 재가사업이라든지 어떤 그런 사업, 직거래 사업, 아니면 모교회 출신들이 그 모교회를 위해서 많이 밀어주고 후원하는 그것이 정말 농촌교회가 사는 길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농촌교회는 돌봄, 섬김, 베품, 이것이 농촌교회 목회라고는 핵심은 그거고요. 둘째는 섬김이 제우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젊은이들이 없다시피 하니까는 하다못해 농촌의 모든 교인들을 일일이 다 케어해야 된다는 그런 목회가 이루어져야 되고, 농촌교회도 역시 뭐 도시나 농촌이나 똑같이 주님의 교회라고 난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사역면에 있어서는 섬김이라든지 철저한 돌봄이 없이는 이루어질 수 없는 것이 농촌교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이곡교회 자랑이라고 한다면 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모교회 출신들이 모교에 대한 애착심, 그리고 성도들의 순수함, 그리고 성도들이 서로가 서로를 아끼는 그런, 그런 사랑의 그런 강도들, 그런 것이 참 자랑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무식한 것, 무지한 것, 그런 것은 있을 수 있지만, 그러나 순수한 그런 것이 참 농촌교회, 우리 교회의 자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목회가 이제 그 올해까지 구 년 남았는데, 목회 이후에는 뭐, 뭐 각자의 그런 목회 이전 한 오 년 정도 텀을 두고 준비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모든 교회들이 그런데 신경을 쓰진, 쓰는 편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목회자 스스로 어, 노후를 준비하고 또 준비해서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데, 저는 뭐 앞으로 노후라면은 그냥 뭐 이제 국문학을 전공했기 때문에 시를 쓰면서, 그리고 또 계속적으로 병원 동행 서비스 자격 등도 있으니까 그런 시대가 열린다면, 또 지금도 역시 돌봄 그런 사역을 이룬다면 내 주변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들, 또 나의 도움을 필요하는 사람들에게 크지는 않지만 작게 물질적인 것보다는 몸으로라도 남은 여생 그래도 노후 위에 봉사하고 섬기고 그런 삶으로서 마감하고 싶습니다. 네, 집사람이 저 때문에, 아니 보다 나아서 예수님 때문이라고 했지만 한편으로는 저 때문에 많이 고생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정말 집사람이 거진 다 사역을 하다시피 하는데 끝까지 뭐 마지막 순간까지 집사람을 아끼고 늘 소중하게 생각하고 사랑합니다. 어, 요즘 목회자들이 옛날 방식의 선비 목회를 지금도 고집하는 사람도 있고 또 안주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 특별히 우리 통합측교단은 자립화 사업으로 재정적인 보조가 안정이 되기 때문에 그러는데, 저는 목회자는 농촌이든 도시든 어, 각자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위해서 몸부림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그렇게 해야 되고, 교인들도 역시 서로가 협력하는 가운데서 정말 아름다운 목회, 또한 아름다운 교회를 이룰 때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교회라고 생각을 합니다.